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 우리의 대적하는 자들, 우리의 대적자들이 이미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이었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헤롯과 빌라도, 원래 그들은 원수지간이었습니다. 말도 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친구가 되었습니다. 계기가 무엇이었냐면 예수님 죽이는 거였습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그곳에 대적자들은 늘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상당히 큰 도전을 줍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로 우리에게 새로운 싸움이 생겼습니다. 그 싸움은 보이는 이 세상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배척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방해하는 끈질긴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그게 우리의 싸움이며 그 싸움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대적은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회가 모여 있습니다. 하나 되어서 복음을 배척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전쟁은 계속 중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교회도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도 함께 모여 복음을 위해 싸워야 합니다. 지금까지 성경 어디를 보아도, 그리고 복음의 역사를 쭉 역사적으로 돌이켜보아도 사단의 무리가 흩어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사단 내부에 분열이 생겨서 그들 사이에 다툼이 생겨서 힘이 약해졌다, 그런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단은 언제나 하나였습니다. 그들의 힘은 언제나 하나였고 한 목적으로 복음을 가리며 핍박해 왔습니다. 그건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고 도전을 줍니다.
저희가 이제 3년 동안 수양회를 참석하지 못해가지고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전할 수 있는 분들한테는 말씀을 전하고 또 함께 이렇게 참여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한다는 그런 경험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더 많은 기쁨을 누릴 수 있으니까 꼭 참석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항상 이 교제가 당연할 줄 알았고 매년이면 하계수양회가 올 줄 알았지만 코로나 시대를 이렇게 겪으면서 정말 우리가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앞으로 더 없고 더 많이 소중해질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기회가 됐을 때 망설이시는 분들도 용기를 내어서 정말 올해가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이 열기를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하계수양회는 우리가 몇 년 전부터 계속 기다렸어요. 코로나 기간에. 그래서 너무 감사가 되고 또 코로나가 더 성행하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 하나님께서 또 인도해 주심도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또 침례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또 천국에 가시는 분들도 많아서 너무 기쁩니다. 이게 하나님께 너무 감사가 되고요. 마지막 차수까지 계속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형제자매님들이 전도하시는 분들이 다 하나님 말씀 듣고 구원 영생 얻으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교회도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도들이 그 복음을 힘있게 전하기 시작하며 피땀 흘려 세운 교회가, 피땀 흘려 세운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들어왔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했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전했습니다. 때로는 분열이 생겨서, 때로는 힘이 약해져서 사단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는 암담한 시대도 있었지만 그래도 일꾼들에 의해서, 복음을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그 복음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복음을 지키며, 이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며 하나 되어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